네, 안녕하세요, 유성입니다. 네, 오늘 도시맵 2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디서 그 테디베어 같은 놈?
안 떠요. 안 떴다.
안 떠. 떴다.
저랑 1대1 한 판 어때요?
2대1 한 판.
다이아칼인데요.
응? 아니, 팀.
다 떠요? 아, 제가 신의 깐뜨로.
한 대, 아, 그거 죽으면 끝이야. 나가야 돼.
그니까.
난 안 나가 어차피.
뭐 인생 한 방이지.
난 무제한이에요, 저는.
아니지.
뭐예요, 그거.
네가 한 번 죽고 찍기만 해야지.
저는 무제한이죠, 무제한.
넌 찍기만 해야지.
아, 전 무제한이에요, 여러분.
한 번 죽으면.
여러분, 저는 그냥 불사신이죠, 거의. 저는 그냥 여기 방송을 찍기 위해 태어났습니다.
뭐.
이 새끼가. 이 새끼가.
지 유리했어
탈출이다, 드디어.
탈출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거기 가면 쓰레기인데.
잠깐만.
아, 거기 개 안 좋은데.
나 꼈다.
밖으로 나갈래.
이 쓰레기다, 여기 돌이 없어.
이걸 쓰레기야.
걔 죽었다. 야, 탱글이 죽음.
아니, 그거 껴서 그래.
껴서 죽어서 죽은 거잖아.
아니야.
아니야, 맞아서 죽은 거야.
누가 문 좀 닫아라. 캐쳐봐. 저 배로 가야겠다. 난 배가 좋아. 배가 좋아. 세상에서 제일 좋아.
피가 없어.
수박이 있어.
유템이 숨겨져 있어.
아니, 없어.
뭐?
캐야 돼, 직접. 뭘로 알았어, 지금?
그냥 노가다를 생각.
야, 니도 다이아 칼 버려.
싫어.
아, 진짜. 천원이 왜 안.
진짜 왜 안 떠? 와이파이 연결된 거 맞아? 엘리게이터 맞아? 똑바로 확인해봐.
애니게이터.
Alligator야, 난. 그렇게 믿어요.
애니게이트.
애니게이트인데?
믿어, 그냥!
오.
어, 잠깐만. 이거 딱 뒤 뚫어놨다.
아, 나무 하나 부족하네요. 나무가 부족할 땐 나무를 캐줍니다, 여기서.
아, 니 연결됐어?
근데 이거 우리 어떻게 만나, 거의?
애니게이트?
어,
응.
이거 확률
있다. 뒤에 있다.
너 아니야? 왜 어떻게 가?
거의 진짜 없는데, 이거 만날 확률.
어,
왜 어떻게 가?
랑 만나는데?
아!
어, 호빵이랑 나.
수박이 있어.
야, 오빠! 테디베어 죽여, 그냥 걔 끝이야, 그냥 쓰레기.
테디베어.
테디베어 죽여. 인생 한 방이야! 걔 죽여, 일단.
그러니까 나랑 뜨자.
인생 한 방에 덮치는 거야.
그러니까 일단 한 마리씩 죽이고 점점 올라오는 거야.
렉 걸려, 이거. 개쩔어.
난 철갑바 만든 거야. 니 철갑바구나.
팀? 팀?
어.
이거 도심에 비해서 그래.
팀이지?
이거 렉.
죽여오냐 보죠.
난 다이아칼로 그냥 거미줄 다 뚫어, 씨.
이 자약 아빠가 그런 게 없어.
야, 그거 부시면 안 되잖아.
뭘 부시면 안 돼.
네가 아까 유리만 부술 수 있다.
아니, 유리도 부실 수 있다고.
머리!
유리도 부실 수 있다.
그니까, 아, 말귀를 못 알아듣네요.
왜 너 나무 캐서 있어?
응?
말도 귀가 있어?
야, 성현아, 너 나무 캐서 있어?
있지?
쟤 원래 받았어.
뭐? 나무?
우리가 이런 거 캐야 돼.
캐야 돼. 그니까 나도 캤어. 그치?
응.
근데 캐는데 아이템이 안 나오니까.
아는데. 오케이, 나 철갑바 맞출 수 있어. 어?
난 이미 맞췄어.
어쩌라고 다이아 칼도 없는 거사.
뭘 버거스 놈아.
아, 어쩌라고 안 하는 놈아.
솔직히 버려라. 야비한 놈아.
야비니까 이걸 방송을 찍을 맛이 나죠.
어우, 참.
케첩님 장애인이래요, 지보고. 쩌네요. 이렇게 가봐 그냥 충분히 왔습니다.
아유, 왜 자기소개하세요?
예? 뭔 잡소리예요?
코로나.
자, 이렇게 하고요. 이걸 있습니다, 이걸로. 이렇게 양동이를 만들어주고 가위를 만들어주고 했습니다.
여정 어디야?
나 저기
피해를 만들어주고.
영창가자.
광산 있어.
일단 저 떨어져 죽겠습니다, 일단.
나,
그럼 죽으면 니 끝?
아니야, 떨어져 죽는 것 돼. 끼는 것 안 때려 죽이면 안 되잖아.
인벤 세이브 안 되라. 제발.
난 그런 거, 난. 성원의 집! 아이, 쓰레기 빼야 그냥. 확인. 네. 빼나. 꽂지 마라.
왜?
내 거니까. 니 거 꽂아.
싫어.
아, 왜 안 갖고 옴? 아, 그럼 꽂지 마. 자, 여기 딱 떨어집니다. 이젠 애들을 잡으러 갑시다.
넌 어디야?
너 어디야? 나 이상한 데 갔어.
쟤 바깥에 있어.
우와, 이 마을 쩐다.
아, 렉 쩔어. 완전 여기도. 나도 렉이 너무 걸려.
이 마을 쩐다.
이야, 성보소, 보송, 보송.
나 낙사.
저거 한번 열어보고 가보겠습니다.
왜 이렇게 더럽게 만들어? 아.
야, 유이 엄청 많은데.
나 보여. 누구 지하에.
나 아니야?
나 지하 가겠다. 다 잡으러 가겠어.
일단 낙사, 낙사.
이거 어디야?
피가 없어.
아, 약간 사기.
사기죠, 저거 바로.
케찹 안 하지?
사기장담 유성팬입니다.
이 버섯 수트 만들 수 있겠다.
야, 진짜 사기는 호빵이지, 호빵.
호빵.
왜?
왜?
그때 농장을 지켜라, 그때.
호빵이 사기를 좀 많이.
저 나가고 밑에 거 파고.
아.
야, 그거 그 몇 일차 그거 한 거 계속 할 거야, 나중에?
응. 내일 만나자, 호빵이 집에서.
그래.
그래.
나도 하고 싶다.
못하잖아, 니는.
야, 성현아, 내가 솔직히 말해줄까?
뭐?
땅에 다이아 60개 떨어져 있었어.
어?
진짜?
어.
그래서 쟤 주워서 먹었어.
맞아.
그럼 솔직히, 딱, 아.
근데 그거 하나도 안 샀어, 솔직히.
아니야, 썼어. 곡괭이 만들고.
나 그거 곡괭이 내 걸로 만든 거야.
아, 그래?
솔직히 죽었다고 그러면 말해야 되는 거 아니야?
내 거랑 60개 그거랑 섞여가지고.
너 건 줄 알았어?
아니? 아니, 그 케차.
알면서도 그랬죠, 네. 그런 게 더 나빠요, 더 나빠. 근데 이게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네요.
다이아 60개 왜 떨어져 있어, 근데?
저 친구.
야, 올라갈 길을 모르겠어, 나.
니 어디야? 죽어 한번.
나 승민이랑 같은 데 있는 것 같아.
아이템 잃어버리잖아.
안 잃어버려.
아, 맞다.
한번 죽으면.
죽으면
내일은 우리 집입니다.
그렇지.
그렇죠.
가자.
그렇지.
내일 모레는?
가자.
내일 모레는
내일 나 못하잖아.
안 와도 되죠.
내일도 못한다고?
아, 이거 딱 자살 때 만들어 놓은 것 같다?
니 어디야? 죽었어?
뭔가 딱 자살 때 만들어 놓은 것 같아.
연결.
나 이지연 뜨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다.
너 죽은 데서 태어나지.
일단 죽어. 땅, 그거, 그 나무.
나 니네 이제 니네 지하 찾는다. 니네 지하 찾으러 간다 이제.
나 술래잡기야 이제.
근데 이거 내구도.
그래서 거기 술래잡기야.
네가 술래야?
응.
내가 술래지 내가.
다이아카운트 우리 죽이면 이제부터 나가.
내가 술래임 내가? 니네 이제 오케이, 이 술래잡기 맵으로 그냥 변경하자.
이제 죽으면 나가는 거야.
어.
술래잡기 맵이야. 어딨냐 이진영. 술래잡기 맵이야 이거.
우리 죽이면 안 돼, 우리끼리?
죽이면 안 돼.
호빵 뒤, 뒤.
술래잡기 맵이야 이거.
호빵 뒤.
어, 안녕.
아니, 빨리.
아이템, 아이템.
야, 술래 죽여도 되는 거야?
아이템, 아이템.
안 돼.
아이템, 아이템.
도망가야 돼 니네 숨건.
아, 그럼 야, 이거 블록 부셔서 내가 써도 되겠네?
어? 길을 잃었다.
애들이 뭐대?
아, 너무 렉 걸려. 나 왕자리인데 여기 왕자리다 진짜.
애들 딴 데가.
아, 저기 지금 이름표 보이죠? 아.
죽이도 갑니다.
성팬님 지금 저희 성팬 죽여도 돼요?
안 돼요.
그냥 죽일래요.
안 돼요.
아, 위험할 때 죽일게요.
막아놨다, 막아놨다.
아, 갑바 입어야겠다. 맞다.
상자가 없어.
상자 원래 없어.
도시맵인데요.
도시에서 뭐해? 쓰레기네.
저기다.
도시가 낡았어.
네, 누구 발견했어요?
야, 호빵아, 너. 호빵, 호빵.
뚜뚜뚜뚜뚜
너 앞에, 너 앞에.
알아, 알아, 알아.
알아, 아는데 그렇게 생각해?
뚜두두두 뚜루.
네네네.
아이, 호빵이 여기 있다는 건 진영이도 여기 주위에 있다는 건데.
쟨 똑똑한 죠.
Yes! 나가세요. 아웃. 아웃! 예, 아웃이죠.
근데 그럼 저희가 꼭 이길 수 없잖아요.
그러네요. 못 이기는 게임!
응, 이길 수 없지.
네!
아니야, 나 이길 수 있어.
여기서 술래잡기 맵 끝!
아, 잠깐만. 나 진짜 비밀 창고 하나 있어.